자, 어제 아브라함의 복에 이어서 오늘은 요셉의 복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이 요셉의 생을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이라면 오늘 본문만 봐도 그렇지만 복이랄 게 있을까? 저게 정말 복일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갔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으로 내려갔다. 본래 요셉이 있던 곳은 가나안인데 지금 애굽으로 끌려서 내려갔다. 그러니까 요셉의 의지가 아니죠. 요셉 스스로 선택해서 내려간 게 아닙니다. 누군가에 의하여 알력으로 강제로 끌려 내려간 겁니다. 야라드라는 단어, 이끌렸다. 이 결박당한 채 죄수가 끌려가듯 그렇게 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복이에요? 가나안에 부모님이 계시죠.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게 복이죠. 그런데 애굽으로 끌려가요. 부모님, 요셉의 부모님, 요셉의 아버지가 야곱입니다. 이 야곱은 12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셉을 가장 총애하고 요셉을 가장 사랑했어요. 다른 형제들에게는 입히지 않는 채색 옷을 요셉에게 입혔어요. 가나안은 내 부모님이 있는 곳이고, 가나안은 내가 사랑받는 곳이고, 가나안은 내가 지지받는 곳이고, 가나안은 내가 늘 칭찬받는 곳이고, 그런 곳입니다. 요셉에게 복은 계속 거기 있는 거죠. 가나안에 있어서 사랑받고 지지받고 박수받고 인기 누리고 채색 옷 입고 맛있는 거 먹고 누리며 사는 겁니다. 그게 복이죠. 그런데 오늘 요셉이 끌려서, 이아라드 끌려서 애굽으로 내려갔다. 이게 복일까? 자, 요셉에게 무슨 일이 있었길래 끌려 내려가는가? 아시는 것처럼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해서 요셉을 종으로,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인신매매를 한 거죠. 자기 친동생을 돈 받고 팔아버린 겁니다. 친형들이 그렇게 한 거죠. 요셉이 아무것도 안 했나? 천만의 말씀. 요셉은 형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애걸복걸했습니다. 남이 아니에요. 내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내가 너무나 잘 아는 루벤 형이, 내가 너무나 잘 아는 잇사갈 형이, 내가 너무나 잘 아는 스불론 형이, 내가 너무나 잘 아는 레위 형이, 내가 잘 아는 유다 형이 나를 팔아버린 거예요. 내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인데, 나랑 친했던 사람인데 나를 팔아버린 겁니다. 시편 55편 12절 13절 새 번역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비난하는 자가 차라리 내 원수였다면 내가 견딜 수 있었을 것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가 차라리 자기가 나보단 잘났다고 자랑하는 내 원수였다면 나는 그들을 피하여서 숨기라도 하였을 것이다. 그런데 나를 비난하는 자가 너라니, 나를 미워하는 자가 바로 내 동료, 내 친구, 내 가까운 벗이라니. 나를 파는 자가 내 형이라니. 나를 파는 자가 잇사갈 형이라니. 여러분, 이게 무슨 복이에요? 남도 아닌 내가 너무나 잘 아는 형이, 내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 나를 팔아버렸어요. 그게 무슨 복이에요? 한때는 사랑받던 채색옷, 채색옷을 입던 요셉이 이제는 종이 되었어요. 시편에 보니까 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요셉이 무슨 말쑥하게 곱게 내려간 거 아닙니다. 시편 105편 17절 18절 같이 볼까요? 시작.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어떻게 내려갔어요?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다. 전에는 뭘 입었다고요? 채색옷. 지금은 발에 착고, 몸에는 쇠사슬. 이게 무슨 복이에요? 예쁨 받고 사랑받고 무슨 말만 하면 까르르 까르르 웃어주고 자기 볼 부벼주고 머리 쓰다듬어주고 엉덩이 자기 그 무릎에 태워주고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아, 이게 복이지. 팔리고 조롱을 받고 모욕을 받고 비난을 받고 미움을 받고, 그게 무슨 복이에요? 그러므로 요셉은 얼른 생각할 때 복이랄 게 별로 없는, 복이라고 동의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뭐라고 말하는가? 자, 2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요셉이 뭐가 됐다고요? 형통한 자가 되었다. 무슨 말이에요? 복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의 발에는 착고에 매어 있고 그의 몸에는 쇠사슬에 매어 있는데 복 있는 사람이 되었다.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 가나안에 있어야 될 그가 애굽으로 끌려서 내려와 있고 자신의 의지가 아닌 누군가에게 알력으로 저항하면 두드려 맞아가면서 침뱉음 받아가면서 꾸역꾸역 내려온 그곳. 그의 몸에는 이제 더 이상 빛나는 향기나는 채색옷 없어요. 그는 발가벗겨졌고 온 몸은 채찍과 몽둥이로 멍자국이 나 있고, 그게 어떻게 복이냐고요. 그런데 성경은 발에 착고가 매어 있고 몸에는 쇠사슬이 칭칭 감겨 있는 그를 가리켜 복 있는 사람이 되었다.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은 이 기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가 애굽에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가나안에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조롱을 받고 모욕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사랑을 받고 예쁨을 받고 인정을 받았기 때문도 아니라, 그가 상처도 없고 어려움도 없기 때문도 아니라, 그가 늘 멋진 채색옷과 명품을 입고 있기 때문도 아니라, 요셉이 복 있는 이유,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 된 이유, 성경은 딱 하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지금 가나안에 있습니까? 애굽에 있습니까? 사랑받는 가나안, 예쁨 받는 가나안. 근데 이 애굽은 끌려 내려가는, 내가 정말 거기 가기 싫은데 그냥 그 자리에 내가 오는 날이 있는 거예요. 채색 옷을 입고 있는가? 아니면 쇠사슬에 매어 있는가? 인기와 칭찬과 박수를 받고 있는가? 조롱과 모욕과 오해와 루머와 미움과 견제와 시기를 받고 있는가? 이번 추수감사 특새가 복 있는 사람, 복이에요. 혹여 이 강단에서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것, 채색옷, 착고와 쇠사슬에서 채색옷을 입는 것, 조롱과 멸시와 오해와 미움이 아니라 칭찬과 인기와 박수와 영광을 받는 것이 복이라고 말하는 그런 유의 메시지를 기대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애굽에 있는 자가 가나안으로 승진을 하고 착고에 매었던 몸이 빛나는 채색 옷을 입고 조롱과 멸시를 받던 인생이 이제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박수와 칭찬과 영광을 받는 게 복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인간이 되시고 겉옷도 벗겨지시고 속옷도 제비 뽑아 벗겨지신 예수님, 하늘에 있는 자나 땅에 있는 자나 땅 아래에 있는 자에게 찬양과 경배와 사랑을 받아야 될 그분이 침뱉음을 당하고 주먹질을 당하고 갈대로 우롱을 당하는 멸시를 받았던 그 예수님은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하고 가장 저주스러운 사람이 되는 것이 마땅하겠는가? 사람은 누구나 다 복을 좋아합니다. 새해가 되면 인사를 뭐라고 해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말하는데 갑자기 멱살을 잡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좋아합니다. 특히 우리 민족은 복을 참 좋아해요. 대문 앞에 갈 때도 대문에 복자가 써져 있고, 옷장 거기도 복이 있고, 이불 복이 있고, 베개 복이 있고, 숟가락 복, 젓가락 복, 다 복입니다. 식당에 갔더니 여러분 돈방석이라고 앉아보셨어요? 앉아보셨어요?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예. 새해가 되면 우리 민족은 음식을 먹어요. 뭘 먹죠? 떡국을 먹습니다. 왜 떡국을 먹을까요, 새해? 이 떡국의 떡대 모양이 엽전 모양입니다. 엽전을 상징해요. 그래서 새해가 되면 뭘 많이 벌라는 거죠? 돈 많이 벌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떡국을 먹는 겁니다. 아마 오늘 이 새벽부터 이제 떡국 먹겠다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민족성은 복을 참 좋아하고 복을 많이 이야기하고 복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자주 들어요. 그러다 보니 착각을 합니다. 내가 아는 복이 복일 거라고. 나는 복을 잘 안다고. 대문에도 복이 있고 집에도 복이 있고 늘 복과 같이 살기 때문에 나는 복이 무엇인지 잘 안다고 착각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알고 있고 그 민족이 이야기하고 있는 복 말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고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복을 들으십시오. 세상의 복은 그가 채색 옷을 벗겨지고 그의 발에 착고가 차는 순간 복 아닙니다. 그걸 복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아들의 신분에서 종으로 팔려가는 순간 그는 복 아닙니다.
그가 사랑을 받고 칭찬을 받는 자리에 있다가 미움과 오해와 루머와 사람들의 입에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위치에 있으면 그 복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의 복을 복으로 이해해버리면 그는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매상이 오르지 않거나 누가 나에게 험담을 하는 것 같거나 승진해야 되는데 정체되어 있는 것 같거나 뭔가 내가 자녀에게 기대했던 A라는 플랜이 있는데 이것이 틀어지거나 내 몸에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자존심이 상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의 개념이 다르니까. 그래서 나는 이걸 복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착고에 매였는데 그게 복입니까? 애굽으로 끌려 내려갔는데 어떻게 복입니까? 우리 안에 잘못된 복의 개념이 들어와 있기 때문이에요. 복 중에 복, 진정한 복, 오리지널 복, 순도 100%의 복, 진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복을 아십시오. 그것은 내가 애굽에 있느냐 가나안에 있느냐, 내가 채색 옷을 입고 있느냐 쇠사슬에 매여 있느냐, 내가 100cc 차를 타고 있느냐 2000cc 차를 타고 있느냐 3000cc 차를 타고 있느냐, 내가 인정을 받고 있느냐 박수를 받고 있느냐 미움을 받고 있느냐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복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제일 먼저 나를 내려다 보시며 나를 향하여 방긋 웃으시는 그분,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림자처럼 나와 동행하시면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우리가 방금 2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라고 할 때 이 함께가 영어 성경에 보면 세 가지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셨다, 하나님이 그를 보호해 주셨다. 그게 함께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비록 부모는 나랑 떨어져 있을 수 있어요. 형제들은 나와 떨어져 있을 수 있어요. 나의 벗들은 나의 옆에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수중에 오늘 벌이가 변변찮을 수 있어요. 여전히 나는 지금 끙끙 앓고 있어요. 몸이 아파요. 여전히 내 삶의 문제는 조금 더 호전될 기미가 보이질 않아요. 날씨가 좋지 않아요, 오늘. 오늘 출근길에 차가 너무 많이 막혔어요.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입을 게 별로 없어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임마누엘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 그분이 오늘도 내 앞에 계시고, 오늘도 그분이 내 뒤에 계시며, 오늘도 그분이 내 옆에 계시고, 오늘도 그분이 내 위에 계시고, 오늘도 그분이 내 아래에 계시고, 오늘도 그분이 내 안에 계신다. 그러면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이게 성경적인 복의 개념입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참 복 있는 사람이라 그래요. 여러분이 볼 때는 저 손희선 목사가 복이 있어 보입니까? 없어 보입니까? 많아 보입니까? 적어 보입니까? 어제도 목회자 모임이 있어서 잠깐 갔는데 저보고 진골, 성골 뭐. 왜냐하면 제 아버님이 손성현 목사님이시니까. 출신이 다르다는 거예요. 저는 금수저예요. 손성현 목사님 아들이 되는 순간 저는 금수저입니다. 부러워해요. 손성현 목사 아들이라니. 그래서 저는 어려서부터 큰 어려움 없이 온실 속의 화초처럼 그렇게 부족함 없이 그렇게 잘 자랐다. 목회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참 어려움 없이 잘 자랐다. 부럽다. 복 있는 사람이다. 교회도 제법 성장했고 성도들도 이제 많이 모이고 함께 사역하는 부교역자들도 제법 되고 그래서 참 복 있는 사람이다. 참 복되다. 성도 여러분, 질문할게요. 저랑 같이 지내신 지 몇 년 되셨습니까? 지난날 제가 어찌하든지 이 교회 사이즈 키워보려고 애쓰고 노력한 거 본 적이 있습니까? 한 사람이라도 교회 더 나오게 하려고 제가 바둥거리고 여러분을 닥달하고 그런 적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주차장이 없고 화장실이 부족하고 교육관은 비좁고 식당도 너무나 열악하고 그렇게 환경이 넉넉지 않은 것 때문에 제가 열등감에 시달리거나 제가 힘들어하시는 걸 본 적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이런 말 드리기 참 죄송합니다만 만일에 여러분들이 다 제 곁을 떠난다면 제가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저 힘들어요. <laughs> 뭐 어떡하긴 어떡해요. 여러분이 다 떠난다면 제가 뭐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치고 펄쩍 뛰겠죠. 그런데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제가 아는 한 가지, 여러분은 제 옆에 있어도 제 옆에 없어도 복 중에 복은 여러분이 얼마나 제 옆에 있느냐, 이 교회가 얼마나 커졌느냐, 이 교회가 얼마나 많은 유틸리티를 확보하고 있느냐, 이 교회가 얼마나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었느냐, 이 교회가 얼마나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교회가 되었느냐, 그건 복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과 성경이 지지하고 있는 복은 그것과 하등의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통장에 잔액이 동그라미가 몇 개가 있고, 여러분의 자녀가 원하는 어딘가에 들어갔고, 여러분의 사업이 얼마만큼이나 퍼졌고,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복하고 하등의 상관이 없습니다. 천국에 가서 나 돈 이만큼 벌었다고 자랑하실 거예요? 천국에 가서 나 이만큼 목회 이렇게 했다고 자랑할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은 내가 얼마나 가졌느냐, 내 주위에 얼마나 있느냐, 내가 어떤 옷을 입었느냐, 내가 어떤 위치에 있었느냐, 내가 어떤 타이틀로 불림을 받았느냐, 내 명함에 내 뒤에 백그라운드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성경이 지지하고 있는 정확한 복은 뭐냐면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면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내가 애굽에 있냐 가나안에 있느냐 가지고 나 복 있다 없다 판단하면 안 된다. 내가 오늘 채색 옷을 입고 있든 내가 쇠사슬에 매어 있든 이것 가지고 나 오늘 복 있네 없네라고 말씀하시면 세속적인 개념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내가 오늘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고, 아니 나는 오늘 사람들에게 좋아요를 몇 번 눌림을 받았고, 이런 것 가지고 내가 복 있다 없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와 여러분 안에 잘못된 복의 개념이 지금 들어와 있는 겁니다. 오늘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든, 오늘 내 수중에 돈이 얼마가 있든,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라이센스가 얼마나 되든 그것과 상관없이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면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며 오늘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오늘 방금 찬양한 것처럼 정말 예수 한 분만 바라보면서 그거로 내가 구원받은 것이 감사하고 감격하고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이 너무나 고맙고 나를 그렇게 구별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택한 족속 삼아주신 것이 감사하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은 이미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이번 특새 주제입니다. 내가 복 있는 사람인 걸 발견하는 것. 아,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이미 복 있는 사람인 거구나. 오늘 아침 무슨 복을 기대하고 오셨습니까? 오 하나님, 저 애굽에 있지 않고 가나안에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쇠사슬에 매이지 않고 이제는 채색 옷도 좀 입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맨날 1000cc 이하만 타야 됩니까? 저 2000cc 이상도 타고 싶습니다.
네, 그런 기도 하셔야죠. 필요하시니까 하셔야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면 무슨 생각을 하시냐면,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는데 이미 내가 너고 내가 늘 너와 함께하고 나는 너에게서 내 시선을 뗀 적이 없는데 나는 앞으로도 너를 계속 주목할 것이며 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건데 왜 나는 자꾸 하나님 저 애굽에 안 갈래요? 하나님 저는 쇠사슬 안 매일래요? 하나님 저는 사람들에게 늘 좋은 얘기만 듣고 싶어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샬라, 형통한 자, 샬라. 복 있는 사람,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람. 그래서 요셉과 함께 있을 때 보디발이 덩달아 복을 받듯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감사하심으로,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자체만으로 내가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응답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를 샬라, 형통한 자, 복 있는 자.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존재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요셉과 함께 있는 보디발을 복주듯 우리 성도님들이 계신 그곳에 우리 성도님들과 관계하는 사람들이 복을 받는 놀라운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당신들은 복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당신들은 이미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복을 받으셔야 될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은 이미 복이 있으므로 그 복을 흘려보내야 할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복 있는 사람이다. 남들이 뭐라 해도, 내가 쇠사슬에 매여 있어도, 내가 오늘 애굽에 있어도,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 삶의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지금 요셉이 총리가 된 거 아니잖아요, 아직. 그럼에도 복 있는 사람이 된 이유는 그의 신분의 고저, 그 신분이 얼마나 높냐 낮냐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면 난 지금 복 있는 사람이야. 여보, 우리가 먹을 게 별로 없어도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정과 함께 하니 우리 가정 복 있는 가정이야. 그런 개념, 그런 믿음, 거기서부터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 있는 자로 당당하게 살아내셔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흘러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